시끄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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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끄러운 이런 거고. 내가 그렇게 이렇게 만만하니 사랑이 이렇게 이렇게 만만하니 이런 거고. 마질터 내 마질터 Mexican girl, Korean girl, Russian girl 이런 거. 산소 같은 너, 난 너만 들이쉬면 뭐 이런 거고. Girl, 꿈처럼 다가온 널 이렇게 꼭 잡아 놓지 않을 거야 그런 거고. 그 다음에 나 샤이니 선배님들 노래 중에 숨을 곳도 찾지 못해 나는 피하려고 애써 봐도 거부조차 할 수 없는 내게 갇혀버린 사랑했던 거라면 내가 사랑했던 거라 내게 이러지는 마라. 오 싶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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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진짜 많이 불렀어. 나 연습생 때 진짜 너무 멋있었어. 이거고. 비스트 숨. I don't know 지르다가 막 양요섭 선배님이 oh, oh, yeah. I don't know 지르다가 막 양요섭 선배님이 oh, oh, yeah. 이거 내 노래방에서도 불렀었어 옛날에. 누난 너무 예뻐서 남자들이 가만 안 둬. 흔들리는 그녀의 맘 사실 알고 있어. 그녀에게 사랑은 한순간의 느낌일 뿐 뭐라 해도 나에게 사랑은 everything. 옛날에 누난 너무 예뻐서 남자들이 가만 안 둬. 흔들리는 그녀의 맘 사실 알고 있어. 그녀에게 사랑은 한순간의 느낌일 뿐 뭐라 해도 나에게 사랑은 everything 이런 거고. 그 Drip Drop Talk Drip Drop Talk 내 마음에 이거 있잖아. 너무 멋있어.
나 진짜 멋있었어. 아찔한 느낌, 나나는 느낌, She got to live. 아찔한 느낌, 나나는 느낌, She got to live. 자꾸 하염없이 눈물이 나, 자꾸 하염없이 서글퍼져. 나는 오늘 나는 내일 나는 내일 후유증이 너 후유증. 동준이 형의 후유증. 커버하고 싶은 곡? 나 방탄곡 있잖아 그거. 이제 나나나나 하늘에 흐르나도 싶어. 나나나나나나나나 줘. 아라빠라스타라따라 아라따라바라 나는 deep down I can't make you in love. Oh my my my, oh my my my. 내 this style 하는 내 전부를 다 갖고 싶어. Oh my my my, oh my my my. 이런 것도 너무 노래가 너무 좋던데. 살짝 설렜어 나온 뚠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. 아, 나 피땀 눈물도 진짜 좋아했었어. 나 피땀 눈물을 나는 제일 좋아했었어. 진짜 피땀 눈물 내 마지막 숨을 다 가져가. 원내 money money 원내 money money. 진짜 피땀 눈물 내 마지막 숨을 다 가져가. 원내 money money 원내 money money. 이거 팝송은 나 저스틴 비버. Yeah, you got it yumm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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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um. Yeah, you got it. 이거.